안녕하십니까, 정승문입니다. 자, 오늘 그 삼각함수의 그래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삼각함수의 그래프 시작하기에 앞서서 직각삼각형에서 변의 길이를 삼각함수로 표현하는 거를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자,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있습니다. 여기 중심각을 세타라고 놓을게요. 그래서 빗변의 길이가 일일 때, 어, 되게 홀쭉하게 그렸네. 여기 빗변의 길이가 일일 때 밑변과 높이를 삼각함수로 표현하는 겁니다. 좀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냥 코사인 이거분의 이거잖아. 그럼 일분의 뭐가 코사인이죠. 그럼 일분의는 쓸 필요가 없으니까 어, 여기 밑변을 우리가 코사인 세타라고 이렇게 잡을 수 있겠지. 확인해 보고 싶으면 코사인 세타는 일분의 코사인. 어, 맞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높이는 어떻게 되죠? 사인이니까 이거분의 이거가 되죠. 아, 그럼 여기가 높이가 사인이겠지. 그래서 이제 미적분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어, 이거를 조금 더 확장해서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되고, 이제 확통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만 알아도 큰 문제는 안 생깁니다. 그래도 좀 짧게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면 어, 빗변을 일로 보면 요 밑변이 코사인이라고 했잖아. 그냥 코사인을 곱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가 A면 여기는 A 코사인이 되겠지. 그래서 코사인을 곱한 거다. 그러니까 사실은 일 곱하기 코사인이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 곱하기 사인이다. 그리고 이제 이것도 이제 물리에서도 나오잖아. 선생님 고등학교 때 물리 선생님이 알려준 방법인데, 코 박는 쪽, 어, 세타를 기준으로 코를 박는다. 아, 그럼 코사인을 곱한다. 그럼 얘가 확실하면 얘는 반대니까 사인을 곱한 거겠죠. 자, 그 다음에 탄젠트도 좀 마무리해볼까요? 또 직각삼각형에서. 자, 이번에는 그 빗변이 일이 아니고 어, 이번에는 밑변을 일로 볼게요. 여기 세타일 때 밑변을 일로 보면 탄젠트는 이거분의 이거잖아. 어, 그러니까 일분의 탄젠트. 어, 이렇게 탄젠트다. 아, 이런 식으로 삼각함수를 가지고 도형의 변의 길이를 어, 결정할 수 있다. 뭐 이런 걸 알고 있는 게 좋습니다. 일단 이게 수학원에는 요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요. 삼각함수의 그래프랑 얘랑 뭔 상관이 있냐. 어, 이게 원의 중심이라고 보면 됩니다. 반지름이 일인 원 이 그려졌다라고 보시면 되고, 얘도 얘가 원의 중심이고 반지름이 일인 원을 이런 식으로 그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사인 코사인 그래프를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갈 텐데, 사인 x 이렇게 쓰면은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함수인 거는 당연합니다. 우리 앞단원에서 정의에 의해서 제가 얘기를 했죠. 얘가 실수 전체의 값일 때 얘는 반지름이 일인 원에서의 y좌표다. 그래서 y좌표를 하나만 결정하기 때문에 얘는 함수가 맞다. 그래서 이놈의 그래프를 그려보려고 합니다. 자, 이게 반지름이 일인 원이에요. 정의를 이제 함수의 그래프로 옮겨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먼저 그 영 도일 때, 이때 y좌표 뭐죠? 음, 영이죠, 영. 그래서 영을 그대로 찍는 거야. 영일 때 영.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특수각 위주로 좀 할게요. 여기 삼십 도. 여기가 반지름이 일이잖아. 사인 값 어떻게 하라고요? 직각삼각형의 높이가 바로 사인 값이죠. 여기 이제 육분의 파이입니다. 반지름이 일일 때 사인 육분의 파이 값은 요 높이가 되겠지. 어, 그래서 그거를 그대로 갖고 온 거야. 높이 값이 y좌표가 되게끔. 이렇게. 그래서 요만큼의 값. 자, 그 다음에 사십오 도, 뭐 사십오 도 요렇게, 요렇게 해도 마찬가지로 반지름이 일이니까 이 높이 값이 사인 값이 된다. 어, 사십오 도일 때 이 높이 값이 어, 사인 값이 된다. 이번엔 육십 도. 이때도 마찬가지로 어, 높이, 높이가 또 똑같이 사인 값이 되더라. 그대로 갖고 온 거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구십 도, 구십 도일 때는 y좌표가 일이네요. 아, 여기가 제일 높이 올라가겠네. 구십 도일 때. 이렇게. 그래서 이 값들을 아주 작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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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보면은 얘가 이런 선들의 모양이 되더라. 아, 이렇게 증가하겠고, 아, 최대값이 여기 일이겠다. 그래서 영부터 여기 이분의 파이까지, 여기 이분의 파이 값, 어, 일 사분면까지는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가 되더라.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분면은 그릴 필요가 없는 게, 어, 이 사분면은 일 사분면의 값을 그대로 대칭해서 만든 값이죠. 높이니까. 그래서 그대로 역순으로, 함수값을 그대로 역순으로 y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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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좌표가 점점 영에 가까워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 파이일 때까지, 파이 좀 되나? 파이. 어, 역순으로 그대로 대칭이 되는 값으로, 대칭이 되는 값으로 그대로 이렇게 내려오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지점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요 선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거지. x는 이분의 파이라는 선에 대해서 그대로 대칭인 값이 만들어지더라. 그리고 삼 사분면은 값은 어떻습니까? 삼 사분면의 값은 이 사분면의 값을 그대로 또 부호만 바꾼 거죠. 다시 y좌표, 여기 y좌표, 여기 y좌표, 여기 y좌표, 여기 y좌표, 여기 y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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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좌표. 전부 다 다 삼 사분면의 각은 어, 이 사분면의 값에 부호만 바꾼 그런 값들이 이어질 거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이분의 삼 파이, 여기 y좌표니까 마이너스 일까지, 어, 마이너스 일까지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갈 거다. 그리고 사 사분면은 어떨까요? 사 사분면은 그대로 얘도 대칭이다. 이분의 삼 파이라는 값에 대해서 그대로 대칭이 되는 값으로 y좌표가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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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좌표가 대칭이다. 그래서 대칭인 값으로 이 파이까지 그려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 이 파이 이후에는 그릴 필요가 없죠. 이 파이 이후에는 이제 한 바퀴를, 원이 한 바퀴를 다 돌았기 때문에 다시 일 사분면의 값으로 이제 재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인의 그래프가 되더라. 최대값은 일이고 언제? 이분의 파이일 때. 최소값은 이분의 삼 파이일 때, 어, 마이너스 일의 값을 갖는다. 이런 것들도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다. 그리고 주기는, 어, 이 파이다. 주기는 이 파이로 계속 반복되는 주기 함수가 되는 거고, 여기도 이분의 삼 파이에 대해서 대칭인 것도 중요하네요. 그리고 여기 파이 컴마 영에 대해서 점대칭, 여기 영 컴마 영에 대해서도 점대칭, 여기 이 파이 컴마 영에 대해서도 점대칭이다. 자, 이것처럼 그 우리 삼각함수의 그래프를 선생님이 이제 사인만 그렸는데 코사인도 탄젠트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정의로 우리가 그려나가면 똑같이 그래프의 모양이 만들어지고 대칭성과 주기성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삼각함수 그래프에서는 항상 이런 두 가지, 바로 뭐야? 대칭성, 그 다음에 주기성. 뭐 최대 최소는 당연히 사인 코사인에 있고요. 이 두 가지를 꼭 유념해서 봐야 된다. 대칭성은 두 가지가 있었다. 어, 바로 점대칭이 있었고 그리고 선대칭이 있었습니다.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뭐냐면, 사실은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그리는 그래프는 더 못생기게 그릴 수도 있죠. 여러분들이 빈 공간에다가 그리는 그래프가 이렇게 예쁘게 그, 막 그 문제, 사인 코사인 문제 풀라고 이렇게 예쁘게 그릴 수는 없잖아. 그래서 알고는 있어야 돼요. 좀 못생기게 그렸다고 하더라도, 아, 이 선에 대해서 대칭이야. 이 선에 대해서 대칭이야. 그리고 이 점에 대해서 이렇게 대칭이야를 알고는 있어야 됩니다. 아무리 못생기게 그려도. 그리고 이를 이용하는 문제를 아주 다수 출제한다. 그리고 이런 주기성도 계속 반복되는 그래프니까 다 그릴 필요가 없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때가 아주 많습니다. 꼭 알고 있어야 되는.
자, 그 다음에 여기 원점 대칭이라 그랬죠. 그래서 원점 대칭은 물론 이제 점 대칭 중에 하나인데 따로 여기다가 좀 적어 놓을게요. 사인의 그래프는 이렇게 마이너스 x를 집어넣은 게 마이너스 사인의 그래프와 같다. 이렇게 해서 이 마이너스가 밖으로 내보내진다. 각변환할 때도 설명을 할 수 있지만 어, 그래프에서의 특징도 좀 적절히 같이 활용을 하면 이제 문제풀이 속도에 도움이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앞에서 각변환을 설명할 때 정의로 설명했잖아요. 근데 교과서는 그래프로 각변환을 설명하거든요. 근데 뭐 이거나 저거나 다 똑같은 얘기가 됩니다. 그래프로 각변환을 얘기 안 했다고 큰일 나고 그런 건 아니야. 그래서 얘는 각변환을 할 때도 좀 도움이 되는 얘기니까 그래프의 성질로도 좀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코사인의 그래프를 설명할 건데, 코사인의 그래프는 어, 이거를 이제 회전 이동을 해요. 이 각을, 이 정의를 회전 이동해서 높이가 이 y좌표가 되게끔 이렇게 회전을 해서 정의를 씁니다. 어, 그러니까 그 정도는 좀 알고는 있어요. 간단하게 그릴게요. 여기는 x좌표죠, x좌표. 됐습니까? 그리고 반지름이 일인 원을 한번 그려볼게요. 반지름이 일인 원을 이렇게 그려놓고 일사분면을 얘로 보는 게 아니고 이거를 그래프로 옮기는 게 우리의 목적이잖아. 여기 y좌표가 코사인 값, 즉 x좌표의 크기가 되게끔 여기다가 이제 쓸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 y좌표를 그대로 따라오게 하기 위해서 일사분면을 얘로 쓰면 이렇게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리면 요 길이를, 요 길이 코사인 반지름이 일인 원에서 요만큼의 길이를 여기 y좌표로 써야 되는 불편함이 좀 있단 말이에요. 이걸 갖고 와야 되지 이렇게. 뭐 그게 상관없다 하신 분들은 그대로 하셔도 되는데 어, 그래서 저는 이 밑변의 길이를 높이로 바꾸기 위해서 어, 교과서처럼 이거를 회전을 하겠다. 회전을 해서 요 일사분면을 얘로 보지 않고 얘를 일사분면으로 보는 거야. 그러니까 즉 x축 양의 방향인 거죠. 반지름이 똑같이 일인 원에서 얘가 x축 양의 방향, 얘가 y축 양의 방향. 반지름 일인 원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x축 음수, y축 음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지 않겠다는 거지. 원래 도형을 구십 도만큼 이렇게 회전해서 보겠다. 이렇게 하면 이제 뭐가 편하냐. 아까 얘기처럼 이렇게 삼십 도, 삼십 도라고 하면 이 반지름이 얘가 일인 원이기 때문에 요, 요, 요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요만큼의 길이, 요만큼의 길이, 즉 코사인 값이죠. 코사인 값이 그대로 쫓아와서 y좌표로 그대로 챙겨주면 되겠다. 영 도 먼저 할까요? 영 도일 때 그럼 요 길이가 y좌표가 되겠죠? 높이가 코사인 값이 되겠죠? 아, 그래서 여기가 일이 되겠다. 영 도일 때 일부터 시작하는 거죠. 이 높이를 그대로 따오는 거지. 얘가 시작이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쪽으로 도는 거죠. 어, 그러니까 원래 그래프를 구십 도만큼 회전 이동해서 스타트한 거죠. 그럼 이제 사인 그래프를 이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을 한 그래프가 바로 코사인 그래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일부터 시작해서 이제 이렇게 떨어지겠죠. 마지막에 구십 도까지 오면 어떻게 됩니까? 요 점의 높이는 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구십 도일 때는 이렇게 일에서 떨어진 이런 그래프가 되겠다. 그렇지? 이 사인 그래프에 여기 이사분면 쪽 그래프가 이제 코사인으로 그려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회전 이동해서 그렸으니까, 회전 이동을 해서 그렸으니까, 아, 사인의 그래프를 구십 도만큼 평행 이동해서 그래프가 그려진 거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그 다음부터는 똑같아요. 그 다음부터는 요놈의 그래프를 그대로 이사분면에, 아, 이사분면에 부호가 바뀌었네. 그리고 얘랑 얘랑은 또 대칭이네. 그리고 얘랑 얘랑도 부호가 바뀌었네. 뭐 이런 식으로 방금 설명했던 것처럼, 사인 설명했던 것처럼 같은 방식으로 설명하면 코사인의 그래프가 파이까지는 이사분면은 부호가 바뀌어서 그리고 이 선대칭의 값을 그대로 대칭이 되는 값으로, 파이에 대해서 선대칭인 값으로 부호가 바뀌어서 이렇게 그려질 거고, 그리고 이 파이까지는 일 사분면의 그래프라고 봐도 되고, 아니면 이 그래프를 그대로 대칭해서 그렸다. 그래서 정의에 의해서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 얘도 마찬가지로 대칭성, 주기성이 있습니다. 최대 최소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 것도 사인이라고 똑같고, 이런 점, 이런 점, 이분의 삼 파이, 이런 점에 대하여 대칭이다. 점대칭이다. 그리고 이런 선대칭이다. 이런 선대칭이다. 이런 선대칭이다도 전부 다 다 사인의 그래프를 구십 도만큼 평행이동을 해서, 평행이동을 해서 만들어진 그래프다. 자, 그래서 그 여기도 대칭성, 주기성을 다 그냥 말로 할게요. 앞에서 중요하다고 얘기했으니까. 대칭은 아, 이런 대칭이다. 이런 대칭, 점대칭이다. 그리고 주기도 영부터 이 파이까지 한 바퀴다. 최대 최소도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다. 어, 이런 것들이다. 그리고 얘는 이제 y축 대칭이 되겠죠. 이 그래프가 그대로 뒤에서도 똑같이 반복이 될 테니까. 그래서 y축 대칭 각변환으로 너 하나 알아두는 게 좋겠지? 아, 코사인은 x 대신에 빼기 x를 집어넣으면 그냥 코사인이나 그래프랑 똑같다. y축 대칭이니까. 그래서 각변환할 때 어, 코사인 마이너스가 있으면 그대로 이제 먹는다. y축 대칭이니까. 어, 이것도 알아두면은 각변환할 때 아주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코사인이고, 탄젠트도, 어, 탄젠트는 조금 특이하죠. 어, 좀 특이한 지점이 좀 있습니다. 탄젠트는 정의가 뭐예요? 어, 기울기죠? 반지름이 일인 원에서 기울기. 근데 아까 선생님이 처음에 삼각형을 이제 그렸던 이유가 탄젠트를 따로 그렸잖아요. 얘가 조금 다르죠. 조금 다른데 나오는 과정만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지름이 똑같이 일인 원을 그려요. 반지름이 일인 원. 여기서 얘는 이제 회전하고 그러진 않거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삼십 도라고 한다면 여기 육분의 파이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판단한다면 반지름이 여기가 일이에요. 반지름이. 여기가 반지름이 여기가 일이지만 여기도 일이지. 탄젠트는 선생님이 밑변이 일일 때 높이가 탄젠트라고 아까 처음에 얘기했죠. 그러니까 직각삼각형을 얘가 밑변이 되게 그려줘야 돼요. 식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동경의 연장선을 그려야 직각삼각형이 완성이 됩니다. 나는 높이를 탄젠트로 볼 거니까 이렇게 밑변이 일일 때 높이가 탄젠트 값이 되는 거니까요. 음, 그래서 여기가 탄젠트 육분의 파이의 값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만약에 이게 각도가 육십 도로 커졌어? 그때도 변을 일로 봤을 때 높이가 탄젠트 값이 되는 거죠. 그럼 요만큼의 값이 어, 탄젠트 삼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높이의 값을 우리가 이제 함수 값으로 쓸 거 아니야. 이 높이 값을. 그래야지 우리가 하, 삼각함수의 그래프로 바꾼 거니까. 그래서 바꿔서 써주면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육분의 파이일 때 요만큼의 높이다. 영 도일 때는 높이가 몇입니까? 영이죠? 그리고 여기 파란색, 파란색도 그대로 쫓아오면 어떻게 돼? 그대로 쫓아오면 요만큼의 높이가 되겠지. 여기는 육분의 파이라고 봐도 되고 여기는 삼분의 파이라고 봐도 되고. 자, 그 다음에 구십 도일 때는 어때요? 이 기울기가 없죠? 엄청 커지고 엄청 기울기가 엄청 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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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다가 이 높이가 엄청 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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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다가 구십 도가 딱 되면 값이 없죠. 이 높이를 어떻게 측정합니까? 그러니까 커지고 커지고 커지다가 값이 없다. 그러니까 점근한다. 무한히 커진다. 그래서 여기 이분의 파이일 때는 아주 무한히 커지는 그런 값이 된다. 값을 갖지 않는다. 음, 점근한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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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다가 아, 이렇게 이분의 파이일 때는 값이 없는 그런 무한대의 값이 된다. 바로 점근선이다. 이런 거 중요하겠지? 그리고 이 사분면은 어떻습니까? 이 일 사분면의 값을 그대로 대칭이 되게 부호만 바꿔서 부호만 바꿔서 대칭이 되게 만들어주면 되겠네. 똑같이 어, 이 사분면 이 구십 도 이후로는 음의 무한대 점근할 거고, 그럼 여기 파이까지 이 일 사분면의 값을 부호만 바꿔서 그대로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하면 된다. 그러니까 이 점에 대하여 대칭인 거죠. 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삼 사분면을 또 그릴 필요가 없는 게 일 사분면의 값을 그대로 그대로 선을 연결하잖아. 어차피 직선의 기울기라며, 기울기. 그럼 이거 기울기 값이랑 이거 기울기 값은 똑같은 거 아니야? 그리고 여기도 이 기울기 값하고 이 기울기 값은 똑같은 거 아닌가? 그럼 일 사분면의 기울기 값을 그대로 삼 사분면에 그대로 재현한다고요. 그러니까 얘는 파이 이후부터는 일 사분면을 삼 사분면이랑 똑같이, 이 사분면을 사 사분면이랑 똑같이 그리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주기가 이제 파이밖에 안 되는 거죠. 어, 이것도 좀 다르네. 사인하고 코사인은 주기가 이 파이였는데 얘는 주기가 파이밖에 안 돼요. 물론 이제 점대칭은 존재하지만 어, 주기가 조금 다릅니다. 어, 그리고 얘는 점근선을 특이하게 좀 가지고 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볼 수 있는 거지. 자, 그리고 얘는 원점 대칭 맞습니까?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 어, 마이너스 탄젠트 x가 된다. 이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다. 아, 점근선도 하나 좀 정리해 놓을까요? 얘 특이하게 탄젠트만 갖는 거잖아. 그럼 점근선은 시작이 이분의 파이네. 거기다가 탄젠트의 주기가 파이라며요. 이분의 파이를 시작으로 점근선도 파이마다 하나씩 그려지겠지. 그래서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n파이 이렇게. 아, 시작을 이분의 파이로, 그리고 점근선은 파이마다, 왜? 주기가 파이니까. 파이마다, n은 정수입니다. 파이마다 하나씩 그려진다라고 볼 수 있다. 자, 선생님이 좀 이제 하나하나 세세하게 뭐 이런 성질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렇게 쓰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정의에 의해서 그래프가 나왔다. 아, 정의에 의해서 그래프가 이렇게 나왔다를 전달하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대칭성도 이것 때문에 나왔다를 정리하고 싶은 거예요. 개념 설명을 아주 자세하게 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는 이 개념들을 어느 정도 좀 어느 정도 좀 모아서 문제풀이에 활용을 조금 할 수 있어야 됩니다.